안녕하세요. 저는 취준생이고 다음 주 월요일에 회사 면접을 보러 갑니다. 개발자가 갖춰야 할 기본 태도라던가 좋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 아울러 면접을 앞두고 꼭 알아야 할 기본 지식을 정리해 가고 싶은데 영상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은 면접을 앞두고 뭐 기본 지식을 정리해서 가고 싶다 어쩌다 이게 사실 힘들어요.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좀 가능해요. 내가 이미 알고 있어요. 단어 정도 살짝 아리까리한데 그냥 뭐 점검 정도? 요 정도가 플러스는 뭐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회사 입사하는 회사의 정보를 학습해가는 정도, 이 회사가 뭐하고 뭘 하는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보게 하고, 아, 내 여기서 가면 무슨 일을 하겠구나 뭐 이런 정도 예상해 가는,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알아요? 라고 할 때 대답할 수 있는 정도의 정성, 그 정도 가면 좋을 것 같은데, 다만 이제 기술 면접을 보는데 그 기술 벼락치기로 공부한다는 막 엄청 광범위한 건데 그거는 좀 쉽지 않고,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기술을 그때 막 늘려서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했던 프로젝트 있잖아요. 포트폴리오 그 정도를 한번 상기해보세요. 다시 아, 내가 이런 포트폴리오 했었지, 아, 이런 기술 썼었지, 아, 이게 뭐였더라 한번 쭉 보면서 포트폴리오에 대한 질문이 왔을 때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점검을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해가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개발자가 갖춰야 할 기본 태도라도, 태도? 태도는 뭐 제가 엄청 많이 얘기해가지고 태도가 전부다 라고 얘기를 했죠. 이 얘기를 해도 되나? 저희 개발자 중에 한 분이 좀 기초가 많이 부족하신 분이 왔어요. 그래서 태도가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한 분 뽑았거든요. 그런 분이 계십니다. 근데 뭐 그분이 빨리 확확 켰으면 좋겠는데, 저는 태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 태도가 뭐냐? 책임감. 어떤 일을 맡겨주면 이건 무조건 내 일이니까 해야겠다라는 거죠. 다 필요 없어. 야근이던 뭐든 나는 무조건 이 일을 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. 이거 요즘에 엠지 안 맞아요. 이것도 이제 막 싸우고 막 논쟁하고 하는데 항상 제가 얘기하죠. 회사에서 맡겨주는 일을 열심히 해서 내가 마무리하면 결국에 이득은 무조건 나예요. 뭐 당장에 회사가 이득을 보죠. 이런 말을 하면 회사 입장에서 사람들 막 부려먹으려고 막 돈도 안 주면서 뭐 그런다. 그래서 뭐 이거 다 필요 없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. 뭐 일이 맡겨졌다. 이건 내 일이다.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마무리해오는 거죠. 그러면은 그 사람은 훌륭한 프로그래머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게 사실 알고 있는 지식보다 한 몇 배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알고 있는 지식이 많다? 그거보다 저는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 봐요. 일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. 왜냐면 내가 아무리 지식을 많이 알아도요, 저 이런 개발자 많이 봤어요. 나이가 많아요. 한 육십, 칠십.
이 일이 있는데 우리 회사에 연구소장으로 오셨으니 아이들 좀 잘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연봉도 많이 줄 테니 이것도 한번 개발을 해봅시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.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거는 제가 해왔던 개발 분야가 아닙니다. 역량에 안 맞습니다. 계속 거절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할 수 있냐 저것도 할 수 있냐 막 물어봤을 때 계속 거절을 하시더라고요. 좀 그랬어요. 충분히 좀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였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. 아무튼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실력이 없는 건 아니었어요. 근데 어떤 선택의 차이긴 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의 포커스는 뭐냐면 내가 아무리 기술을 많이 알아도 책임감이 없고 그 일을 마무리하려는 마음이 없다면 의미가 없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원하는 태도의 일 순위는 책임감이다. 그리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 결국에 이 등은 나한테 찾아온다. 왜냐하면 언젠간 내가 회사의 오너가 될 수 있는 사람이고 언젠간 내가 리더의 위치에 설 텐데 그때는 나만 책임지는 위치가 아니게 되거든요. 리더라는 위치는 아래 직원의 잘못도 내 잘못이 되는 위치예요. 이럴 때 아래 직원이 잘 못하면 이런 마음이 들어요. 저는 솔직히 아 차라리 내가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니 저거 삼십 분이면 할 거를 아니 무슨 이틀을 하고 있어. 이런 경우 많아요. 직원들 신입들 시켜놔 보면 삼십 분 할 거를 이틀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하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진짜 일하는 거 맞나 라는 생각이 들죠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일정이 있는데 그걸 못해요 계속. 그럼 결국에 그 직원 때문에 빵꾸가 났어요 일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상사한테 가서 이 사람이 일을 못해서 마무리가 안 됐어요 라고 얘기할 수가 없죠. 팀의 리더가 나니까. 그럼 뭐예요? 그 책임은 내 책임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이 친구가 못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? 뭐 교육도 해야 되고 가르쳐보고 달래보고 혼도 내보고 진짜 안 되면 정말 마지막에는 이건 진짜 안 되겠다, 얘는 가능성이 없다 하면 어떻게 해요? 내가 해야지 뭐. 그렇게 해서라도 마무리해야 돼요. 그래야 믿어주죠 나를 누군가. 이게 내가 만약에 회사의 오너라고 쳐봐봐요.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고객하고 연결되는 위치라 무조건 책임져야죠.